제가 오늘 사실 부동산 잔금을 치르고 왔는데 <laughs> 처음 집을 사신 분들은 취등록세를 일시불로 현금 납부를 하시는데 이게 카드 납부가 가능을 하거든요.
어. 네. 네.
또 카드별로 이제 무이자 할부 혜택이 카드사별로 다 달라요. 지금 한 칠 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낼 예정이에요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말도 많고 고민도 많은 이공삼공 세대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, 하나토크티비 돈을 말하다 엠씨 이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소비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. 함께 이야기를 나눌 두 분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인이자 요즘은 재테크 유튜버를 병행하고 있는 스물일곱 살 시골쥐 백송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회사를 다니고 있는 평범한 서른 살 직장인 여프리입니다.
제가 듣기로 두 분 다 재테크 유튜브로 활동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뭐 예칭, 애칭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어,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시골쥐라고 불리우고 있어서 귀여운 시골쥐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시골쥐님. 아, 귀여운 시골쥐라고 해야 되나요?
아, 그렇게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불러드릴까요?
채널명이 여프리라서 그냥 여프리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여프리로 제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소비 습관하면 이제 얼마나 썼느냐가 또 중요하잖아요.
그쵸.
지난달 소비 금액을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? 우리 귀여운 시골쥐님부터. <laughs>
평균적으로는 육칠십만 원.
육칠십만 원 정도.
네.
여프리님은 어느 정도?
네, 저는 한 달에 백이십에서 한 백삼십 정도 쓰고 있습니다.
오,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.
네.
생각보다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것 같긴 해요.
그러면 엠씨님은 얼마나 쓰시는가요?
하하.
<laughs>
저도 평균적으로 한 구십에서 백만 원?
어...
오.
그럼 한번 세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가장 중요한 게 또 이제 우리 식사잖아요. 먹는 거, 이런 식사 관련된 비용으로는 먼저 여프리님부터 알려주실까요?
네, 저는 이제 한, 한 달 식비 예산을 아예 딱 월에 삼십만 원 정도를 쓰자라고 잡아놓고 있어가지고 거기에는 회사에서 먹는 점심값 십오만 원 정도 이제 포함되고 나머지 이제 뭐 친구 만나고 식료품 사는 거 그런 모든 비용 포함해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쓰고 있습니다.
음. 음. 보통 근데 식사를 하시고 디저트도 막 드시잖아요. 막 커피라든지 이런 거는 일절 안 드시는 건가요?
음, 네, 가끔 회사에서 회사 expense로 쓸 때만 <laughs> 네, 네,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<laughs> 하고, 네.
<laughs> 회사 돈으로? 아, 어.
어, 근데 저도 여프리님이랑 비슷하게 회사 점심값을 빼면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네.
저도 이제 회사에서 식비를 다 지원을 해줘가지고 식당을
오.
음.
아끼는 게 몸에 좀 배어 있으신 것 같은데 이 정도까지 아껴봤다, 그런 뭐 관련된 경험이 있을까요?
맨 처음에 입사를 하고 회사 기숙사에 살았거든요. 굳이 뭐, 뭐 먹을 필요 있나 해가지고 하루에 한 끼를 먹었어요.
와.
<laughs> 그렇게 한 일, 이 년 먹었던 것
와우.
<gasps> 일, 이
같아요. <laughs> 주말만, 주말만 약속 없을 때.
년. 저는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막 하루에 한 끼를 먹지는 못하겠고, 근데 이제 좀 아낀다 하면은 예를 들어 떡볶이를 이제 혼자 시키면은 이만 원짜리가 솔직히 일 인분이면 너무 비싸잖아요.
비싸죠, 비싸죠.
맞아요.
네, 그래서 그거를 주문 오자마자 바로 소분을 해요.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먹을 정도로 소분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나중에 라면 뭐 집에 있는 사리 넣고 뭐 이게 야채 넣고 해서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여섯 번 충분히 먹거든요. 그런 식으로.
와. 고정으로 나가는 지출 비용이 있을 것 같은데 고정 지출 비용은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시골지님부터.
보험비가 한, 보험비가 한 이십만 원 정도 나가고요.
보험비, 아, 이십만 원.
제가 사는 오피스텔 관리비가 십만 원 정도, 그리고 휴대폰 요금이 사만 팔천 원. 이게 딱 저는 고정비인 것 같아요.
삼십오만 원 정도가 고정 비용이네요. 그럼 지금 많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번 달에 집을 사가지고 대출을 엄청 많이 껴왔다 보니까 <laughs> 이제 다 <laughs> 감사합니다.
너무 축하드립니다. 야, 집을 사셨어요.
그래서 이제 다음 달부터 대출 이자가 한 칠십만 원 정도 추가될 예정.
아, 칠십만 원.
네.
그리고 옆프리님은 고정 궁금해요. 어떻게 해야 백오십, 백오십 맞죠?
아니요, 백이십, 삼십, 백삼십 정도.
백이십, 삼십. 어, 백이십, 삼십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들어볼게요.
<laughs> 네. 저는 이제 오피스텔 저도 매매를 해가지고 제가 지금 살고 있어요.
네. 와, 두 분 다 집을!
<laughs> 그래서 이 <laughs> 오피스텔 대출 이자가 한 이십만 원 한 중반 정도 나, 나오고 어, 관리비가 한 삼십만 원 가까이가 <laughs> 관리비로 나온 거예요.
아, 제가 여기 지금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. 진짜요?
네.
삼십만 원이요?
저는 또 차도 있어요. 자차가 있어가지고 차량 유지비, 그러니까 거의 기름값으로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가 또 나가요.
오,
보험료가 한 칠, 팔만 원 정도에 예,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, 그리고 이제 통신비가 한 십만 원 정도?
오, 적네요, 진짜. 네.
십에서 십이만 원 나오는데 근데 그걸 다 합치면 고정비가 칠십에서 팔십이 나와요.
네. 그러면 칠십만 원 식비에 삼십만 원 정도 더하면 나머지 한 이삼십만 원 여윳돈으로.
그쵸.
제가 두 분 소비 성향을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지만 좀 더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충동구매 테스트가 있대요. 맞으면 O, 어, 난 아니야. 그러면 X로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자, 포인트 두 배 적립 이벤트가 있다. 자, 오늘 포인트 두 배 이벤트 있습니다. 그러면 혜택 받기 위해서 뭐라도 삽니까? O, X. 하나, 둘, 셋.
<laughs>
그럼 제가 다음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육천 원만 더 사면 무료 배송으로 바뀌어요. 자, 이러면 육천 원 더 씁니까? 하나, 둘, 셋.
저는 세모.
오, 세모.
저는 약간 그때그때 다른데 이, 삼천 원 약간 애매하게 모자랄 때는 고무장갑 이런 거 하나 이, 삼천 원 하거든요.
어.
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하나 어차피 또 쓸 거니까 예, 그럴 땐 그냥 해서 채우는 편이고, 한 육천 원, 칠천 원이 부족하다 이럴 때는 그럴 땐 또 안 쓰고, 그래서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.
어. 자, 그럼 세 번째입니다. 할인 쿠폰이 생겼어요. 내일까지 안 쓰면 못 써요. 요거 쓰기 위해서 쇼핑을 한다, 안 한다? 하나, 둘, 셋. 와. 자, 그러면 네 번째입니다. 자, 월급을 받았어요. 월급 받은 날 기분 너무 좋잖아요. 뭐 월급날 핑계로라도 뭐라도 산다. O, X. 하나, 둘, 셋.
집에 가는 길에 핫도그 하나도 안 못 먹어요?
월급에 들어온다는 거에 대한 신난다 이거는 <laughs> 네, 원래 받을 건데 굳이 월급을 받았다고 좋아.
진짜요? 원래 들어올 돈이다, 이건?
<laughs>
와.
이게 또 사회생활 연차가 쌓이시다 보니까 <laughs>
와, 그렇구나. 네. 그러면 제가 재테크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뭐 통장을 소분화한다든지 이런 자기만의 노하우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노하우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사회생활 처음에 시작을 하면 보통 회사의 신입사원이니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
네. 네.
당장 저는 공부하기 바빴거든요. 사실 물론 돈 전략하고 돈 투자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
아.
네.
사실 본질은 내가 먼저 탄탄하게 지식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뭘 해야 그게 진짜 발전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당장은 사실 재테크 투자 이런 데에 먼저 집중을 하기보다는 좀 더 나의 장기적인 미래 플랜을 보고 내, 나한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, 저는.
아. 오. 좀 내가 단단해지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.
그리고 그 공부들이 실제로 소비를 안 하게 만들거든요. 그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요.
음. 그러면 공부는 뭐 책으로 하던 아니면 유튜브 시골지나 옆구리로 들어오시면 <laughs> 거기로 확인하면 될까요?
<laughs> 네.
어, 공부부터 해야 된다.
그럼요.
아, 그럼 옆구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은 내가 왜 돈을 모으는지를 목표를, 네, 목표, 목적 이거를 정말 생각하고 해야지 무작정 그냥 지출 줄여야지 이러면 사실 그냥 하다가 내가 왜 이러고 있지?
목표를 세워야 된다.
내가 왜 뭐하러 뭐 때문에 이걸 하지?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목적을 확실하게 해야 이게 좀 동기부여가 되고 모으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면 두 분 다 이렇게 조금 되게 똑똑한 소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진짜 누구나 인정할 만한 소비를 했던 거 좀 있을까요?
제가 오늘 사실 부동산 잔금을 치르고 왔는데 <laughs> 근데 제가 취등록세를 이천만 원을 냈어요.
어.
처음 집을 사신 분들은 취등록세를 일시불로 현금 납부를 하시는데 이게 카드 납부가 가능을 하거든요.
와. 네. 네.
그러면 카드는 카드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또 카드별로 이제 무이자 할부 혜택이 카드사별로 다 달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천만 원 그리고 천만 원 이렇게 두 개 나눠가지고 혜택은 혜택대로 받고 또 무이자 할부까지 받아서 지금 한 칠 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낼 예정이에요.
와. 대박이다.
네.
그러면 카드 혜택을 좀 정- 이용하신다고 하셨는데 혜택이 괜찮다면 신용카드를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?
체크카드보다는 신용카드가 혜택이 훨씬 좋아서 신용카드를 추천을 드려요.
음.
근데 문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자기 통제력을 잃고 <laughs> 이제 돈을 쓰기 마련이라서 자기가 아직 소비에 대해 통제가 안 된다면 체크카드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, 만약 통제가 이제 된다면 무조건 신용카드를 쓰시는 게 저는 이익이라 생각해요.
음. 그쵸. <laughs> 그쵸. 어허. 하긴 신용 점수도 올라가고 혜택도 체크카드보다 더 크니까.
그죠? 어떤 카드사에서 이 카드 단종한다고 한다 하면은 거의 카드사의 실수거든요.
아, 좋은 거구나.
그래서 단종하는 카드라고 들리면 무조건 검색을 해봐야 돼요.
아, 내가 필요한 게 있는지.
네, 그래서 내가 평소에 쓰는 소비 패턴이 이 카드에 혜택이 있다 하면 무조건 발급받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
아오. 근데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프로그램이 돈을 말하잖아요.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.
월 수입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, 혹시?
아.
저는 회사 월급은 이삼백 정도 되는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요즘 유튜브가 <laughs> 잘 되다 보니까 진짜 잘 됐을 때는 유튜브만으로 천만 원 이상 찍었던 것 같아요.
이삼백. 호호.
진짜 잘 됐을 때입니다.
진짜 잘 됐을 때.
네, 그 이후로는 거의 없었어요. <laughs>
저는 이제 회사, 회사 월급이 한 삼백만 원대고 이제 유튜브로 <laughs> 수입이 많지 않아요.
오. 그럼 요것도 좀 질문해야 될 것 같아요. 저축이랑 투자의 얘기가 좀 많잖아요. 두 분의 의견이 좀 궁금하거든요. 저축이냐 투자냐?
저는 말할 것도 없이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.
투자. 어.
사실 저축에서 받을 수 있는 이자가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얼른 종잣돈을 모으면서 좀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투자로 갈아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 음.
저도 투자, 무조건 투자라고 생각해요.
무조건 투자.
네. 딱 그런, 만약에 저축이랑 예금을 한다면 정말 사회초년생 때 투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일, 이 년 정도면은 이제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 이후에는 무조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오. 오. 여푸이님이 실제로 일억을 모으셨다고 들었는데 말이 일억이지 일반인들이 실제로 만져보기 되게 힘든 돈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모으시게 된 거예요?
음,
일단은 목표를 세워라.
아, 목표.
내가 일 년에 얼마를 모을 것인지를 계산을 하고, 이제 내년에는 내가 급여가 좀 더 오를 것까지 생각을 해서 내년에는 얼마, 그 다음엔 얼마, 이런 식으로 매년 얼마씩 했을 때 뭐 한 사 년에서 오 년이면은 이제 일억이 달성이 될 것 같더라고요.
어.
네, 그럼 거기에서 이제 고정비를 이제 줄이는데 보험료나 통신비 같은 그런 고정비를 네, 최대한 많이 줄였고요.
음. 어.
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연애를 많이 안 하면 되고. <laughs>
여러분, 일억을 모으려면 연애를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두 분 얘기를 들어보다 보니까 재테크 쪽으로는 약간 자기만의 생각도 있으신 것 같고 뭐 철학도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이십 대 때랑 삼십 대 때랑 고민이 좀 달라지잖아요. 예전의 고민거리랑 지금 고민거리랑 같나요?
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이십 대 초반에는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그냥 열심히 해서 그냥 뭐 임원이 되거나 그게 제 인생의 목표일 줄 알았는데 막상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는 단순히 열심히 해서 높게 올라가야지 였다면 요즘은 어떻게 하면 내 행복을 더 찾고 그리고 좀 전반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게 좀 바뀐 것 같아요.
음. 어.
저도 이제 똑같이 이제 회사, 좋은 회사 그런 거에 관심이 있었다면은 저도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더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.
음. 음. 근데 두 분이 확실히 재테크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나이대에 비해 좀 더 성숙하신 면이 있는 것 같고 좀 생각도 많으신 것 같고, 오늘 소비 습관에 대해서 시골지님이랑 여프리님이랑 얘기를 나눠봤는데 두 분 오늘은 좀 어떠셨나요? 얘기를 나눠보시니까.
어, 일단 이렇게 연예인분과 <laughs> 그리고 유튜버분을 보게 돼서 재미있었고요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배우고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저도 나름 뭐 재테크 영상을 올리고는 있지만 저보다 되게 정보가 <laughs> 많으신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얼굴 공개를 안 하지만 또 진짜 하시잖아요.
어...
그래서 더 약간 연예인이랑 재테크 <laughs> 얘기를 하는 것 같은.
어... 이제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는 사실 제가 뭐 일억도 모으고 그리고 집도 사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다 근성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조금 더 내 자신을 단단하게 키우고 열심히 버티기를 하셔가지고 멋진 미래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어... 감사합니다. 옆프리님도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.
목적 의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남과 이렇게 비교하지 말고 그냥 나의 목적에 맞게 꾸준히 모으다 보면 어느 순간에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화이팅! <laughs>
제가 오늘 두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도 많이 부족했구나 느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제 목적을 꼭 세우시고 연애는 하지 마시고 <laughs> 농담이고요. 네, 이공삼공 여러분 고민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희가 더 다음번엔 진솔한 수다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하나토크티비 구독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!
부탁드립니다.